K-팝 하면 어떤 음악들이 떠오르시나요? 빅뱅이나 소녀시대 등 아이돌 댄스 음악이겠죠. 그런데 최근 들어 다양한 장르의 한국 음악들이 미국 공연과 음반 시장에 소개되며 새로운 한류 문화와 시장 개척에 나서고 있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렉트로닉과 락이 어우러진 몽환적인 분위기, 몸을 들썩이게 하는 신나는 음악에 관중들은 함성과 박수로 화답합니다. 솔루션스의 신곡 Ticket to the Moon. 비록 가사는 알아들을 수 없지만 관객들은 멜로디에 귀를 기울이며 밴드와 소통합니다. 이번 공연은 다양한 K-팝 장르의 음악을 미국에 소개하기 위해 기획된 쇼케이스의 일환입니다. 공연 기획사 해시태그가 만든 콘서트 브랜드 캐러셀 라이브는 한국의 인디밴드와 미국 로컬 아티스트들의 콜라보레이션, 음악적 교류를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지역과 문화가 서로 다른 뮤지션들의 협업을 통해 잠재력과 시너지를 넓혀가겠다는 전략입니다.
해외에서 더 인정받을 수 있는 밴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계속 저희가 발굴하고 찾아내서 미국으로 이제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4인조 밴드 솔루션스는 캐러셀 라이브가 선보인 첫 아티스트입니다. 이번이 두 번째 미국 공연으로 앞서 지난해 K-팝 밴드를 대표해 텍사스에서 열린 대형 음악 페스티벌 무대에 올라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공연장에 어떤 외국인 노 부부가 오셨었는데 거기에 출연하는 밴드들이라던가 그런 그룹들을 이미 다 알고 그걸 보기 위해서 찾아오셨다고 그래요. 다른 지역에서 K-팝이 정말로 세계 시장에서 여러 가지 힘을 발휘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상당수의 매니아층을 확보한 솔루션스는 향후 아이돌 그룹 이외에도 한국의 많은 인디밴드들과 K-팝의 다양한 장르가 미국 시장에 소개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말고도 다른 한국의 훌륭한 밴드들이 다른 이제 미국이라던가 다른 시장에서도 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큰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캐러셀 라이브 공연은 솔루션스와 세미 윌크, 카이마니 말리 등의 뮤지션들이 함께합니다. KBS News 김지은입니다.